자, 이번 순서는 평소에 호흡기 질환이나 피부 질환을 자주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손아랑 아나운서 준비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저 봄철 곰팡이에 관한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이 집안 곳곳에 방치되어 있는 곰팡이를 그대로 두면 정말 인체에 심각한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우리 가족을 곰팡이로부터 지키는 방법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곰팡이가 인체를 습격했다. 곰팡이가 사람까지 위협한다면?
곰팡이 축농증으로 발생됨으로써 눈을 침범하게 되고 드물게는 머리까지도 침범하는 아주 정말 치명적인 질환으로 변화될 수도 있습니다. 사망도 이를 수 있습니다.
곰팡이의 번식이 가장 활발해지는 봄철. 우리 가족 역시 곰팡이의 습격으로 인한 피부질환과 호흡기 질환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데요. 곰팡이도 잡고 가족 건강도 지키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현재 곰팡이성 질환을 앓고 있다는 사례자를 만나기 위해 전북 익산에 위치한 한 병원을 찾았는데요. 과연 사례자의 상태는 어느 정도일지 코 속을 관찰해봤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저게 바로 곰팡이입니다.
곰팡이가 코 안으로 들어와서 생기는 축농증입니다.
곰팡이가 그렇게 들을 수도 있나. 그래서 한 놀랐지 이제.
단순한 감기인 줄 알았다는 전재길 씨, 그런데 왜 코 속에 곰팡이가 생긴 걸까요?
호흡하는 이 공기 중에는 곰팡이 포자들이 많이 떠다니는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코 안에 곰팡이가 잘 자라는 습한 환경이 돼서 곰팡이 포자들이 증식하면서 곰팡이 축농증이 야기될 수 있습니다. 침습성, 즉 눈이나 머리 쪽으로 퍼지는 축농증인 경우에는, 곰팡이 축농증인 경우에는 사망도 이를 수 있습니다.
코는 물론 눈과 뇌까지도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는 곰팡이성 축농증. 발병 원인을 알 수 없어 더욱 위험하다고 합니다. 곰팡이성 질병으로 치료를 받은 다른 사례자를 만나봤는데요. 작년 여름 단순한 피부질환으로 알고 병원을 찾았던 사례자는 완선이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처음엔 병에 대해 들었을 때는요, 습진인 줄 알고 가볍게 이제 생각했다가 이제 곰팡이성 질환인 줄 알고 그때 이제 깜짝 놀라서 치료받기 시작했습니다.
환자분은 곰팡이균이 사타구니에 번식하는 사타구니 백선, 다른 말로 완선이라고 하는데 곰팡이균에 감염이 돼서 그에 대한 치료를 받았습니다. 곰팡이균이거든요, 이게. 이 곰팡이균인데.
완선은 남성들에게서 주로 발병된다고 하는데요. 곰팡이는 우리의 몸 어디든지 습격이 가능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식단을 통해 저항력을 높이는 것이 곰팡이성 질병을 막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도대체 곰팡이는 무엇일까요? 곰팡이는 포자로 번식하는 가는 실 모양의 세균으로 집안 환경과 건강을 위협하는 존재입니다. 이번에는 집안 곰팡이로 인해 아토피를 앓고 있는 사례 가정을 찾아가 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집안에 곰팡이가 너무 많이 펴가지고 보기도 안 좋고 가족 건강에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걱정이 돼가지고요.
먼저 강순영 주부의 집안을 살펴봤습니다. 바닥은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곰팡이는 물론이거니와 벽과 벽이 만나는 부분 보이시죠? 네, 그리고 심지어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는 주방에 있는 도마, 또 냉장고 뒤편까지 모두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집안 곰팡이보다 더 심각한 건 아이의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아유, 아토피도 심하고
아이는 오랜 아토피와 감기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곰팡이 때문에 그러는지 아토피랑 이 감기가 낫지를 않고 자꾸만 이렇게 오래 가니까 너무 힘들어요.
곰팡이는 호흡을 통해서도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요.
오래전부터 걸렸는데 안 나았어요, 아직.
어서 오세요.
그래서 곰팡이가 얼마나 우리 가족을 위협하고 있는지 실내 환경 전문가와 함께 집안 상태를 체크해봤습니다.
벽지나 보드에서 나오는 거나 지금 겨울철에서 양옆에 그 건축 사이에 있는 결로 문제, 그다음에 단열 문제가 되니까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거죠.
겨울철 안과 밖의 온도차로 인해 발생하는 결로 현상. 이 결로 현상이 바로 집안 곰팡이가 발생하는 주된 원인이라고 합니다. 온도와 습도에 민감한 곰팡이, 과연 이 방 안의 상태는 어떨지 직접 체크를 해보는데요.
기준치에는 한 40% 정도는 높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전문가의 설명에 놀라는 표정이 역력한 강순영 주부.
뭐 곰팡이가 안 피거나 적정 습도는 55도,
도대체 수치가 얼마나 나왔을까요? 습도가 무려 80%, 이 정도라면 방금 샤워를 마치고 나온 물기 가득한 화장실과 같은 상황입니다.
80% 정도의 온도차가 지금 한 20도, 15도 정도 나기 때문에 곰팡이 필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는 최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쯤 되면 가장 시급한 건 바로 곰팡이 제거겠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곰팡이 제거에 나섰습니다. 먼저 곰팡이의 위치와 상태를 꼼꼼하게 파악한 후 신속하게 제거를 했는데요. 과연 곰팡이가 깨끗하게 없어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시공 다 끝났으니까요. 한번 보시죠.
예.
예.
과연 주부님의 걱정이 사라졌을까요?
오, 뭐 까만 게 다 없어졌어요.
예.
그 까만 곰팡이가 다 없어졌네요.
예, 곰팡이를 완벽하게 없애드렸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곰팡이가 말끔하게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전후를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달라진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애들이 그 곰팡이 균하고 같이 살았다는 게 너무 미안하고 이제는 안심하고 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봄맞이 대청소법 공개, 손쉽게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식초를 세제 구멍에 넣고 세탁기를 돌리면 세탁기 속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는데요. 또한 치약을 스펀지에 묻혀서 세탁기 고무 파킹을 닦아주면 역시 손쉽게 곰팡이가 제거됩니다. 깨끗해진 모습 보이시죠? 이번에는 베이킹소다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개수대를 닦아주고 마지막에 식초까지 부어주면 곰팡이 제거는 물론 악취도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럼 화장실은 어떨까요? 세제를 종이 타월이나 티슈에 묻힌 뒤 2시간 동안 곰팡이 부위에 올려놓았다가 닦아주면 끝입니다. 참 간단하죠? 곰팡이뿐만 아니라 겨울철 침구 정리도 걱정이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신문지를 사이사이에 넣어주면 습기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드라이클리닝을 한 옷은 반드시 비닐을 벗겨서 공기와 바람이 통하게 보관하는 것이 좋고요. 혹시라도 곰팡이가 핀 옷이 있다면 곰팡이를 털어낸 뒤 햇빛에 말려 눅눅함을 없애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옷장 안의 옷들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보관하면 오래오래 새 옷처럼 입을 수 있다고 하네요. 어느덧 성큼 다가온 봄, 곰팡이 때문에 건강을 위협받아야만 했던 분들 이제 해결이 좀 되셨나요? 곰팡이도 잡고 가족 건강도 지키면서 활기찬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네, 곰팡이성 질환으로 우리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곰팡이성 질환이다 하면 무조건 저 무좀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게 여러 가지로 우리 저 인체에 공격을 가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저도 뭐 음식에 피는 곰팡이 정도만 알았지 이게 사람한테 영향을 미쳐서 사망까지 이르게 하는 줄 몰랐는데요.
네.
알고 나니까 상당히 충격적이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로 이 곰팡이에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아까 정리해 주셨던 거 조금만 더, 예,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제가 조금 못하고 있었던 것은 저는 사실 그 드라이 클리닝, 예, 그 받아온 그 옷들은 비닐을 안 뜯었어요.
음. 네네. <laughs> 네. 네. 원래 그렇게 해요.
맞아요. 네.
깨끗하게 보관하려고 하는데, 네.
그러니까. 근데 거기 습기가 찬다고 하니까 곰팡이가 쓴다고 하니까 그것도 좀 놀랬고
네. 저는 세탁기 놀랬어요.
세탁기.
세탁기가 이게 물을 쓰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 곰팡이가 핀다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오히려 깨끗하게 빨려다가 곰팡이가 옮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 뭐 개수대에 뭐 식초도 넣고 뭐 그런.
네. 네네.
그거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실까요? 네.
네, 이게 정말 어려운 재료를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식초를 넣고 또 세탁기 청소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치약을 스펀지에 묻혀서 세탁기에 고무 파킹을 한번 닦아주시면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엌의 개수대 같은 경우에는 베이킹소다를 또 묻혀서 닦아주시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식초와 베이킹소다, 치약 다 집에 있는 거잖아요. 간단하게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곰팡이 제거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화면에서 보니까 참 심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네.
곰팡이가 어디서든 생길 수 있는 거니까요. 뭐 사람 코 속으로 들어가서 코 속에도 뭐 포자를 해놓고 이렇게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각별히 신경 쓰셔야 되고, 그리고 날씨에 따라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조성이 된다 그래요.
음. 네. 네.
바깥 기온과 집안의 기온 차이가 많이 났을 때 이슬처럼 맺히면서 이 곰팡이가 생기고, 그리고 축축한 날씨에, 습도가 많은 날씨에 곰팡이가 좀 생긴다는 사실.
음. 음. 네. 네.
오늘 같은 경우도 곰팡이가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비가 올 법한 그런 날씨잖아요.
네네네.
이런 날씨에 구름 잔뜩 끼어 있고 비 쏟아지고 습한 공기가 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구름 보이시죠?
네.
비 좀 오겠는데요, 진짜.
네.
예,
먹구름이 꼈네요, 아주.
전문가 같으세요?
잔뜩 끼어 있습니다.
네. <laughs>
이런 날 특별히 여러분 곰팡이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냥 두지 마시고요. 방치하지 마시고요. 특히 이제 우리 어린아이들이 곰팡이로부터 공격을 당할 수가 있으니까 집안 청결히 잘 하시고, 봄 대청소 준비하신 분들은 예, 뭐 시도 때도 없이 청소 많이 하셔야죠.
네.
환풍 잘 하시고, 집안은 건조해도 걱정, 습해도 걱정이니까 적당하게 습도를 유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자, 지금 함께하고 계신 시각이 9시 42분입니다.